어떤 점 위주로 소명하시는
뭐 오늘 전체적으로 절차적으로 잘못된 부분과 더불어 당대 민주주의가 훼손된 부분에 대해 가지고 재판에 드릴 수 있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법원이 만약에 이거 가처분 신청 기각하면 향후 어떻게 대응하실 거예요?
기각이나 인용에 대한 어떤 판단에
힘으로 밀었잖아 지금 나를. 힘으로 밀었잖아 지금 나를. 힘으로 밀었어 지금 나를. 아니 힘으로 밀었잖아 지금 나를.
당대 민주주의에 대한
힘으로 날 밀었어 힘으로.
하지 말고 하지 말고 시스템 있으니까 신고하세요.
나왔었는지 제대로 챙기지는 못했습니다.
이사 씨와 관련해서 좀 동염분됐다는 지적이 있는데 여기에서도 좀 윤핵관의 입김이 들어갔다고 보시나요?
정치적인 내용에 대해서 말씀드리기 많은 것이 안 되기 때문에 아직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성상납 받았습니까? 안 받았습니까?
이준석 대표 너무 잘생겼다.
지금 나 밀었어?
이준석 화이팅!
박유하! 박유하 너 지금 나 밀었어?
이준석 화이팅! 이준석 잘한다!
야 너 7억 원 감추려고 성상납 각서 받았어 안 받았어?
이준석 힘내라! 이준석 힘내라!
부끄러운 줄 알아야지!
이준석 화이팅!
박유하 너 나 밀쳤어?
이준석 힘내라! 이준석 잘생겼다! 이준석 잘한다!
이준석 성상납 받았어 안 받았어?
이준석 힘내라!
네, 지금 이렇게 뻔뻔한 게 바로 이준석입니다. 지금 본질을 자꾸 질문하지 않는데 기자들이 6개월 중징계를 받은 이유는 바로 성상납을 받았고 성상납을 감추기 위해서 김철근과 박유하를 내려보내서 7억 원 각서를 받도록 한 겁니다. 그게 바로 이 6개월 중징계의 본질인데 정작 이 민주노총의